배우 김혜윤의 발리 브이로그 두 편이 7일 공개되면서 그녀의 한식 사랑이 다시 한번 눈길을 끌었다. 이번 영상에서 김혜윤은 발리에서의 화보 촬영 여정을 생생하게 담아내며 한식 러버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줬다. 영상 초반부에서 김혜윤은 오늘 아침 조식으로 육개장을 먹고 왔다. 아주 맛있었다라며 발리에서도 한식을 즐기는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푸른 청원피스를 입고 청순한 분위기를 뽐내며 바다를 배경으로 화보 촬영을 진행했다. 촬영이 끝난 후 김혜윤은 바다를 잠깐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이렇게 즐겨야 하는데 많이 못 즐겨서 아쉽다라며 다음에는 이곳에 꼭 놀러 오겠다는 다짐을 했다. 다양한 장소를 옮겨가며 여러 옷을 입고 화보 촬영을 마친 김혜윤은 저녁 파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짧게 공개했다. 다음 날 아침, 김혜윤은 차를 타고 발리 시내로 이동하면서 오늘 아침에도 조식으로 육개장을 먹었다. 조식 먹으려고 8시 반에 일어났다. 내일은 소고기 뭇국을 먹을 예정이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한식 사랑을 강조했다. 이후 카페에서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진 후 한국으로 귀국하는 모습을 담았다. 김혜윤은 이번에 발리에서 촬영하면서 힐링이 많이 됐다. 놀러 온 듯한 기분이 들어 너무 좋았다라며 해외 촬영 소감을 전했다. 늦은 시간임에도 자신을 마중 나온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기내식 먹방으로 영상을 마무리했다. 김혜윤은 중학교 때부터 배우의 꿈을 키워왔고 2018년 방영한 JTBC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까칠한 야망캐 강해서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후 드라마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주인공 은단호 역을 맡았고 2022년 영화 불도저에 탄 소녀에서는 주인공 혜영 역을 맡아 강렬한 인상의 연기를 선보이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다. 그리고 2024년 tvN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에서 여주인공 임솔 역을 맡아 청춘 로맨스물 장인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었다. 김혜윤의 탄탄한 연기에 힘입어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는 엄청난 흥행을 거뒀다. 앞으로 김혜윤은 어떤 캐릭터를 맡아도 완벽히 소화해낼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그녀의 다채로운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연기력 때문이다. 발리에서의 촬영을 통해 한식 러버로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준 김혜윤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그녀만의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